대한민국 대세 배우 하정우 씨와 여심을 흔드는 남자 정경호 씨가 진지함 싹 걷어내고 오로지 웃기자고 만났다는데 이 재미진 남자들 이러니 어떻게 안 반해요.
아,
대한민국 흥행 보증수표 하정우 씨가 감독으로 변신한 첫 작품 롤러코스터. 지난주 포스터 촬영 현장에 한밤에 직접 다녀왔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
네,
반갑습니다.
오랜만이네요.
롤러코스터 영화 오늘 포스터 촬영 했습니다.
네. 왜 이렇게 혼자 외롭게 서 계세요?
아, 다 가셨어요, 찍고.
<laughs>
네. <laughs>
안 기다려줘요?
우리 그분 오시면 정말 본격적으로 다 보여주시겠습니까?
네. 알겠습니다. 아, 안 되죠.
나는
예, 큰일 나요, 그러면. 예.
그리고 등장하는 이분, 신인 감독 하정우. 매 작품마다 카리스마 넘치는 팔색조 연기로 대한민국을 사로잡았던 그.
이 새끼 이거 어른들도 말이야. 입맛 소리까지 지금 뭐 하는 거야?
그런데 오늘 이분이 말이죠.
자, 이거는 쟤는 만만치 않은 놈이다. 흥청망청 놀았죠. 경호, 너가 좀 얘기 좀 해라. 질문이 뭐였죠?
한밤 카메라 앞에서 완전히 무장해제된 감독 하정우와 주연 배우 정경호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하정우표 연출에 큰 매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 저는 코미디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냥 농담 따먹기 하고 웃고 떠들고 그냥 그런 영화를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.
하정우 씨가 직접 시나리오를 쓰고 연출까지 한 영화 롤러코스터는 추락 직전 비행기에서 벌어지는 소동을 하정우표 유머와 재치로 그려낸 코미디 영화입니다.
정경호 선수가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한두 달밖에 안 됐었어요.
선수가. 네.
그 뜨거운 열정과 연기에 대한 어떤 소울을 아, 이 롤러코스터에 담아야겠다.
네.
쭉 같이 하자, 같이 하자 얘기 너무 많이 했었었고, 좋았었고, 이렇게 같이 하게 된 게,
아.
그렇죠, 뭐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
아까 뭐 말씀드린 거, 아, 진짜예요. 거짓말이 아니라 2년 동안 참아왔던 거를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.
왜냐면 수많은 배우들이
감독님이시기 전에 또 배우시니까 제 마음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시니까.
네.
컷! 경호야, 한 번 다시 가는데 할 게 없는 거야.
하 감독님 컷! 소리가 쫙 붙죠? 촬영 내내 하정우 사단의 호흡이 정말 좋았다고 하는데요.
보고서 이거 한 걸 내가 살짝 그냥 중심이 살짝 살짝 무너진 정도만.
그 배경에 좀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죠. 두 남자의 그때 그 물건! 첫 번째 물건 들어오겠습니다. 자, 바로 꽈티입니다.
어?
두 분의 대학 시절 꽈티입니다.
똑같네요.
최신판인가요?
최신판이에요. 지금 입는 거. 어떠세요? 오랜만에 보니까.
아, 재밌었어요. 학교 다닐 때.
재밌었어요?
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네.
네.
경호 1학년 때 제가 만든 그룹이 있었어요.
어떤 그룹인가요?
학교 내에서 십자수라고.
<laughs> 이거 왜요?
아니에요. 그 저희 학교 캠퍼스 내에 춤추는 그 자매들이 있어요.
네.
십자매라고.
네, <laughs>
그래서 뭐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막 노래 부르고 좀 하는 그런 친구도 있잖아요.
아, 예. 네.
그거를 보고 우리도 그룹을 만들어야겠다.
그게 메인 보컬.
그냥 댄스팀이에요.
아니에요, 몇 명 있어요. 네.
립싱크만 하는. 제가 기획사 사장이었죠 그때. YG나 JYP처럼 제가 약간 학교 내에서 제가 데리고 있었던 그룹이에요. 아이돌 1학년 애들, 1, 2학년 애들 십자수 굉장했어요.
안성시청에서 와가지고 공연 좀 해달라고 하고.
정말이에요.
네.
그게 진짜 보통이 아니었죠.
또 두 번째가 또 있죠?
그렇죠.
<laughs>
자, 하정우 씨입니다. 2002년도. 대학생이에요.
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작품이에요.
그렇죠?
뭐 굉장히 아주 빅히트를 쳤던 연극이었죠.
<laughs>
처음 보는데.
저 이거는 저한테 좀 남다른 게 이때 연습했을 때 제가 찾아갔었어요.
네.
고3 때 정우 형한테 제가 처음으로 인사드렸을 땐가 그랬을 거예요.
아, 그랬나요?
저 공연이랑 카르멘이랑 공연을 보면서 중대 연극학과를 다짐을 했었죠.
네. 두 분 폭로 하나 할게요. 동거하셨다고요.
그쵸.
그때는 이제 형 연극했을 때 네, 방에서
예. 학교 자취방에서 뭐 조그만 원룸에서 뭐 한 열 몇 명이서 살았죠. 그래서 거기서 보쌈 많이 시켜 먹었죠. 보족 세트, 보쌈과 족발. 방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서 막 2박 3일 동안 연장으로 같이 술 마시고 수다 떨고 할 때 보통 후배들은 뭐 집에 제사다 뭐다 다 집에 간다 그 방을 떠난다고요.
네. 네.
하루 정도 놀아주고 선배들하고.
네. 네네.
근데 경호만큼은 왠지 그 자리를 즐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
너무도 재밌었고 즐거웠어요.
예.
그렇게 흥청망청 노는데.
정말.
아, 그냥 재밌게 놀았어요.
보족 세트 막 시키고 막 탕수육 세트랑 보족 세트 막 시키고
보죠, 막, 야, 또 시켜!
예.
막 흥청망청 놀았죠.
네.
<laughs>
술 먹으면서 어떤 얘기들 나누셨어요? 그 당시에는?
셰익스피어에 대해서 맨날 얘기했죠.
셰익스피어, 4대 비극.
네. 뭐 아까 베케트에 대해서 연기 얘기만 했어요.
네.
근데 이런 자리도 얼핏 막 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. 막 형이 나중에 뭐 하면은 같이 이렇게 우리 식구들 같이 해서 이렇게
어떤, 네.
그렇지.
영화나 드라마나 찍는데 형은 근데 그게 너무나 고마운 게 그대로 하고 계세요, 형은.
아, 네.
그렇죠. 꿈이었죠.
영화 대박 나면 정경호 씨한테 뭐 하나 해주셔야죠.
목도리랑 뭐 이런 거 해줄 거예요.
<laughs> 벌써.
털모자랑 목도리랑 벙어리 장갑이랑 약간 방한 제품 위주로다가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요.
아, 그럼 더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영화를 주연을.
아유, 당연히 레미콘 한 대 사줄게요.
네.
여러분. 레미콘 한 대 사줄게요.
아, 더 쓰세요, 하정우 씨.
집 앞에 레미콘을 세운다는 거는 야, 이거는 쟤는 만만치 않은 놈이다.
왜요?
주차 박스 한 3개를 타고 들어가야 되잖아요.
By 하정우 이렇게 해가지고.
<laughs>
10년 전 소박한 자취방에서 시작된 두 연극학도의 꿈, 그 결실이 한 편의 영화가 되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화 롤러코스터 대박 나세요.
야식 맛있게 하시고요.
재밌겠네요.
네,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기대됩니다.
저기요.